안녕하십니까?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다. 함께 깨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말 한마디에 쌓였던 감정이 눈 녹듯이 녹아내릴 수도 있고, 또 말 한마디에 반가운 마음은 싹 사라지고 갑자기 오만정이 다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인간관계에서의 시작과 끝은 모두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식들의 안부 전화가 점점 뜸해집니까? 어쩌면 부모인 우리가 나쁜 말버릇으로 자식들이 전화하기를 머뭇거리게 만들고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식들을 밀어내고 등 돌리게 하는 우리 부모들의 첫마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전화통화도 자주 하고 또 관계도 더 친밀해졌으면 좋겠죠. 그렇다면 우리 입에서 나가는 첫마디가 어떤지부터 챙겨봐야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약 십여 년 전에 미국 위스콘신 메디슨 대학에서는 엄마와의 전화통화 후 자녀들의 호르몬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에 참여한 아이들에게 준비 없이 즉흥 연설을 하게 한 다음 또 낯선 패널들 앞에서 수학 문제를 풀게 했습니다. 아이들이 긴장했을 게 뻔합니다. 심장은 요동쳤을 것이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의 수준도 쫙 치솟았을 게 분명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한 그룹은 엄마를 만나 포옹하게 했고 또 한 그룹은 엄마와 전화통화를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그룹은 아무 상관도 없는 동물 다큐멘터리를 보게 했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엄마와 포옹한 그룹과 엄마와 전화통화한 그룹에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유대감과 안정감을 주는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비슷한 수준으로 높아졌습니다. 뭐 다큐멘터리 본 그룹은 변함없었고요. 그래서 연구팀은 자녀에게 있어 엄마와의 전화통화는 신경안정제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마 엄마들의 호르몬 수치를 함께 측정했었더라도 아이들과 같은 결과를 얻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지금은 자식들이 다 커서 성인이 되었으니 부모와 자식 사이의 전화통화로 인한 심리적 효과는 역전이 되어서 부모가 자식으로부터 전화를 받으면 심리적으로 안정되는 효과를 얻게 될 겁니다. 그러니 나이 들수록 자식들의 전화가 기다려지고 전화라도 받는 날에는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바로 그거죠. 그런데 전화통화를 자주 못하게 만들고 전화통화를 했어도 기분을 상하게 하는 나쁜 말버릇이 있어 문제입니다. 우리도 미처 알아채지 못할 만큼 습관이 되어서 그러는 것이라 심각성이 더해지는 거죠. 어떤 말투가 자식들이 전화하기를 망설이게 만들고 등까지 돌리게 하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식들이 등 돌리게 만드는 부모의 첫마디. 첫 번째, 왜 전화했니? 무슨 일이야?
자식 노릇 좀 잘해보려고 마음 먹고 전화를 걸었는데 부모로부터 첫마디가 이렇게 날아들면 내가 전화 거는 게 귀찮나? 무슨 사고라도 쳤을까봐, 또 아니면 무슨 부탁이라도 할까봐 내 전화 받는 게 뭐 겁이 나나? 뭐 하는 기분이 들지 모릅니다. 그냥 습관이 되어 튀어나오는 것일 뿐 반가운 마음은 그지없다는 것은 저는 알죠. 같은 또래니까. 그런데 그러면 뭐합니까? 전화를 건 자식이 민망할 정도로 첫마디를 그렇게 내놓으면 다음에는 정말이지 전화 안 겁니다. 자식들이 등 돌리게 만드는 부모의 첫마디. 두 번째, 여기 아프다 저기 아프다. 미리 우울한 얘기만을 준비해 놓은 듯 전화를 받자마자 무릎이 아프다, 이가 흔들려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더라, 뭐 이러면서 아픈 얘기, 우울한 얘기만 잔뜩 늘어놓는 부모가 있습니다. 자식들의 관심을 더 받고 싶어서 그러는 심정이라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우울한 얘기, 걱정, 근심거리만 이야기하면 누가 전화를 걸고 싶을까요? 여담입니다만 딸 전화는 아주 아픈 목소리로 받고 아들 전화는 활기찬 목소리로 받는 부모님이 계시다네요. 또 딸과 함께 걸을 때는 허리 아프다며 구부정하게 걷다가도 아들이 온다면 허리가 언제 아팠냐는 듯이 상다리가 휘게 밥상을 차린답니다. 효도는 딸에게 받으면서 그러시면 안 되죠. 자식들이 등 돌리게 만드는 부모의 첫마디. 세 번째, 사나흘 굶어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받는다. 밖에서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고 다녀도 어렸을 적 엄마가 해준 음식이 아주 간절하게 먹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엄마 생각이 간절해서 엄마 보러 가죠. 우리가 군대 가서 엄마라는 말만 들으면 그냥 다 큰 자식들이 굵은 눈물 뚝뚝 떨어뜨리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사회생활이 너무 힘들고 고달플 때, 또 외롭고 지칠 때 부모가 생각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딱 전화 걸면, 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오, 사랑하는 내 딸아, 잘 있었니? 나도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낸다. 뭐 이렇게 활기차게 전화를 받아주면 얼마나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안이 되고 힘이 나겠습니까? 근데 그러기는커녕 힘들어서 전화를 했는데 엄마 아빠가 더 힘든 목소리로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전화를 받는다면 다음에 걸고 싶은 마음이 생겨더라도 꾹 참게 됩니다. 전화를 걸면 더 힘들어질 테니까 말이죠.
오늘 영상을 보시고 부모도 사람인데 그냥 그때 그 기분대로 전화를 받으면 안 되냐, 자식들이 무슨 상전이냐, 눈치 보며 살아야 되게 말도 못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게 뻔합니다. 생각해 보시자고요. 어른이 왜 어른입니까? 그리고 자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전화할 때도 그렇게 전화를 받진 않잖아요. 그때그때 기분 내키는 대로 화나면 화난 목소리로, 아프면 아픈 목소리로, 사랑이 고프면 외로운 목소리로 전화를 받는다는 것은 내 감정을 행동으로 나타내는 아주 나쁜 버릇입니다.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 늘 경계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자식들이 전화를 걸면 반가운 목소리로, 힘찬 목소리로 긍정적이고 즐거운 이야기만 해주세요. 엄마 아빠와 전화통화를 하고 마음이 따뜻해지게 만들어주자고요. 저는 그것이 부모로서 끝까지 베풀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서 자식들과 전화통화할 때 따뜻한 사랑과 온기, 응원과 격려를 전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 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